자, 두 집합, A집합, B집합이 있는데 지금 보니까 X값들의 집합이 될 것 같아요. 이때 교집합이죠? 즉 A에도 속하고 B에도 똑같이 둘 다 공통으로 속하는 이 원소를 찾을 건데요. 이 X값을 찾을 건데 그 중에서 모두 정수인 원소의 전체 다 합을 구하라고 돼 있어요. A 먼저 정리해 볼게요. 자, 3의 X승을 좀 기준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 3의 2x승 마이너스 12 곱하기 3의 x승 그리고 플러스 27 하고 이게 0보다 작다가 되고요. 우리 이거 치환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t로 치환을 하게 되면은 봐봐, 3의 x승을 t로 치환하게 되면은 t는 0보다 크다라는 조건 달고 있고요. 자, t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27이 0보다 같거나 작습니다. 9, 3, 27, t-9, t-3이 0보다 같거나 작다. 그러면은 t라는 숫자는요, 3과 9 사이에 있는 숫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죠. 자, 여기에서 이제 t를 다시 3의 x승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러면은 바꿔주게 되면은 3의 x승으로 이렇게 이렇게 써줄 수가 있죠. 자, 우리 3은요, 3의 1승인 거고, 에코야, 3의 x승, 그리고 9는 3의 2승인 거잖아요. 밑이 3이에요. 밑이 3이기 때문에 지수끼리 비교해서 x가 1과 2 사이에 있다라고 첫 번째의 범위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즉 A의 범위예요. 자, A의 정의역, x값의 범위가 되는 건데 이때 들어가던 모든 정수들이 어떤 숫자들이 있냐? 바로 정수만 따지면 1, 2만 있겠네요. 그래서 1, 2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A에 있는 원소예요. 자, 그럼 이제 B도 정리를 해볼게요. 자, B는 보니까 2분의 1의 x승으로 좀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거는 4분의 1의 x승이니까 2분의 1의 2x승이 될 거고 마이너스 2분의 1의 x승 마이너스 12 그리고 0보다 작다라고 해줍시다. 그리고 또 치환해 줄게요. 여기서는 뭐 2분의 1의 x승을 그냥 k라고 치환을 하게 되면 k는요 0보다 큰 조건 가지고 있겠죠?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다. 3, 4, 12 될 거고요. k 마이너스 4, k 플러스 3이라고 바꿔줄 수 있고 이렇게 되면은 k 값이 마이너스 3과 4 사이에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다시 치환했던 거 바꿔줄 거예요. 그러면은 2분의 1의 x승으로 다시 바꿔줄 거고 4는 2분의 1의 마이너스 2승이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3이 문제인데요. 이 마이너스 3승이 될 수가 없는 게 우선은 여기에서 조건을 먼저 생각해주고 볼게요. 자, 여기에 지금 k가 반드시 양수여야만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보니까 마이너스 3부터 시작을 해요. 그럼 여기서 애초에 조건을 0부터 라고 조건을 이 조건이 아니라 이렇게 0부터라고 조건을 바꾸고 생각해야겠네요. 그러면은 이 앞부분이 2분의 1의 x승과 맞춰서 생각한다면 2분의 1의 0승이 되어야만 할 거예요. 값이 0이 되려면 반드시 0이 되려면 0승이 아니죠. 0승을 하면 1이 돼버리니까 그냥 아예 0이 돼야겠네요. 바로 아, 0보다는 커야겠구나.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바꿔주고 나서 비교를 할 때 지금 보니까 밑이 어때요? 0과 1 사이에 있는 2분의 1이에요. 그러면은 부등호가 0, x, 마이너스 2 그대로 이때 반대로 써줘야겠죠. 바로 이렇게 이렇게 써줘야만 합니다. 자, 우리는 지수만 비교하니까 앞에 있는 0은 없어야겠죠? 왜냐면은 여기에는 지금 지수가 정확히 나와 있지가 않아요. 지수를 0이라고 생각하면 그 값은 1이 되기 때문에 그냥 지수만 비교할 때는 0인 숫자는 지수가 없는 겁니다. 그냥 아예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그렇게 해서 b의 x값의 조건은요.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나와요. 자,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들은 다양하겠죠. 이미 열려있는 부등호를 가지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2는 포함할 수가 없지만 마이너스 1, 0, 1, 2, 3, 4 쭉쭉쭉쭉쭉쭉 가능할 거예요. 대신 A, B 둘 다 속하는 정수를 찾으라고 했으니 A에 있는 1, 2가 정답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그 원소의 합은 1, 2 더해서 정답은 3이 됩니다.